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안양제일교회 금요일 이옥수 전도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의 제목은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모데전서를 통하여서 아침마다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서를 통하여서 디모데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많은 기독교 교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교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일꾼들을 향하여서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삼 장에는 특별히 교회 집사들과 감독에 대해서 더 특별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교회에서 일꾼으로 사역한다는 것, 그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지쳐있고 도망가고 싶은 일이긴 하지만, 예, 저는 이 일이 정말 중요한 것을 알기에 직장생활과 음악생활 중 이 일을 택하여서 지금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저처럼 전도사나 목사로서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의 많은 일꾼들로서 살아가는 또한 다 한 가지 주의 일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고 귀하게 생각하는 이 직분을 우리는 어떻게 얻어야 하며 그 얻은 직분에 합당하게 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디모데를 통하여, 디모데 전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직분자에 대한 태도의 묵상을 나누게 되는데, 오늘 이 삼 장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요, 직분받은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것들을 볼 때 사역자들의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어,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어떤 자일까? 한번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책망받지 않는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비난을 받지 않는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공개적으로 비난을 받지 않는다. 네. 사역자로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착한 양심과 믿음이라고 디모데전서 곳곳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 가지 책망받지 않으려면 가져야 하는 덕목 중에 한 열 가지에 대해서 성경을 쭉 기록을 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한 아내의 남편이 될 것, 방탕하지 말고 여러 사람 두지 말라는 것이죠. 또 절제해야 되고 신중해야 하고 또 단정해야 할 것이고 나그네를 잘 대접해야 된다. 또 잘 가르쳐야 된다. 술을 즐기지 않아야 된다. 또 남을 때리는 구타를 하지 않아야 된다. 관용하며 다투지 말아야 된다. 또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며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엄청 되게 많은 것 같죠? 뭐 다 하지 말라는 것만 있는 것 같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선 그냥 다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착한 양심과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당연시 돼야 되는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 절, 오 절에 보면 추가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장으로서, 가정으로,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어, 또한 직분자로서 가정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잘 다스린다라고 번역된 원어를 풀이해서 보면요, 적절하게 앞에 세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가정의 구성, 구성원들을 잘 세워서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잘, 어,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가정에서 어떤 분으로 지내고 계십니까? 예, 저는 이제 가장으로서 살고 있기 때문에 예, 결혼도 무사히 <laughs> 하게 됐고, 예, 두 아이, 남자아이들만 둘을 키우면서 첫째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사춘기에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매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녁 잠들기 전에 가족들과 같이 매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 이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사춘기를 잘 달리고 있어도 예배만큼은 스스로 먼저 드리자고 하는 아이들을 보며 참 감사하게 여겨집니다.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예배 후에 이제 당부하는 말, 또 아이들에게 오늘 어떻게 살았는지, 오늘 기분 나쁜 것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곤 합니다. 저는 그렇게 아이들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가장이 아니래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들인 혹시 제일 가까운 사람인 가족들에게 혹시 함부로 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은요, 누구나 제일 친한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선 믿음의 사람이라면 또한 착한 양심으로 살아간다면 가족에게서도 성실하게 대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진실하게 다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함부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이기에 또한 그 큰 사랑으로 함께 보듬어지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가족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가족이든 타인이든 믿음의 사람답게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크리스천들, 책망할 것이 없는 자, 무엇이 책망할 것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자신을 뒤돌아보고 오늘 하루 다시 한번 기초부터 바로 세워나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그 안에서 오늘 마지막 절 십삼 절의 말씀에 어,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큰 담력을 얻고 세상과 맞짱 떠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책망할 자가 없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뒤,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면 참 책망할 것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버지 용서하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서 바로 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크리스천으로서 기본을 다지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맡겨드리는 인생 정말 주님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